안녕하세요. 방앗간에 간 사냥꾼 하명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그림책은 두 도시 아이 이야기입니다. 자, 이 책은 앞표지가 이렇게 두 앞표지와 뒷표지가 이렇게 시작하는 게 달라요. 그래서 중간에서 만나는 이야기거든요. 바둑이 하우스라는 출판사에서 나왔고요. 보시면 작가 이름을 보세요. 여기 히읗, 비읍, 쌍시옷 이렇게 돼 있죠. 송혁범이라는 분이 글과 그림을 그렸습니다. 예상이 가능하죠. 이 모습은
베트남.
베트남이에요. 네, 이 모습은 한강이고, 서울이고요. 네, 베트남에 살고 있는 한국 엄마와 베트남 아빠와 사이에 태어난 아이 이야기고요. 이쪽은 한국에 살고 있는 베트남에서 결혼해 이주 여성의 엄마와 아이의 이야기예요. 아빠는 한국 사람이겠죠. 두 아이가 죄송해요. 두 아이가 다양한 문화 속에서 살아가는 그런 이야기인데요. 내용은 똑같아요. 쌍둥이 이야기예요. 쌍둥이 이야기이고요. 가운데에 만나는 이야기도 똑같이 한강에서 만나는 이야기거든요. 선생님, 저는 이 책을 읽고 이걸 알았어요. 베트남에도 한강이 있다는 것을. 네, 다낭에 한강이, 이름이 한강이래요.
아,
서울에 있는 강도 한강이잖아요. 네, 서울에 흐르는 한강과 베트남에 있는 한강이 서로 만난다는 거죠. 태평양에서. 예, 그래서 그 얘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아,
우리 함께 어우러지자는 그런 의미가 있어서 요즘 우리 다문화사회, 다문화사회 하잖아요. 이 책이 저에게 되게 그런 의미로 되게 좋은 책이었던 것 같아요. 두 도시 아이 이야기, 송혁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강에서 흘러온 물과 베트남에서 흘러온 물이 이렇게 만난다. 그런 뜻에서 책 표지가, 면지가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두 도시 아이 이야기. 이 가족 사진이에요. 밤에 누우면 아이는 학교에 가기 싫다고 얘기해요. 이유가 뭘까요?
친구들이 혹시 놀릴까요?
네, 친구들이 같이 놀아주지 않고 왕따 아닌 왕따를 이 친구는 학교에서 당하는 거죠. 외로운 친구예요. 하지만 아침이 되자 엄마가 이 아이가 너무 좋아하는 맛있는 불고기를 해준 거예요. 아침에 우리 그렇잖아요. 기분이 너무 힘들거나 외롭고 그래도 따뜻한 밥 한 끼, 엄마표 그런 인생 메뉴 이런 거 먹으면은 세상에 나가서 맞서 싸울 힘이 생기잖아요.
음.
그러니까 엄마가 이렇게 자기가 좋아하는 맛있는 불고기를 해주니까 아, 오늘 하루 더 학교에 나가서 학교에 가서 가기로 용기를 내보는 거죠. 예, 이런 작은 용기를 하루하루 매일매일 맛있는 밥을 이렇게 우리가 아이들에게 지어줌으로써 아이들은 세상과 맞설 그런 용기를 얻는다. 이 말이 전 되게 공감되고 되게 이 장면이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엄마랑 같이 학교로 가는데 사람들이 자꾸 수근수근 거려요. 이런 사람들의 시선 이거 이러면 안 됩니다. 보면 안 됩니다. 똑같은 우리 한국 아이들이거든요. 이 책을 보는 우리 구독자들이라도 이렇게 나와 생김새가 다르다는 이유로 한 번 더 쳐다보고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런 것들로 되게 상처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학교에 왔는데요. 옆짝이 다른 아이들하고만 놀고 이 아이들하고 놀아주지 않아요. 여기 외롭게 지금 앉아있잖아요. 이 아이도 지금 같이 어울리고 싶은데 예, 옆짝은 다른 데 가서 다른 친구들하고 노느라고 바빠요. 근데 즐거운 음악 시간이에요. 근데 옆짝이 얼굴 보세요. 악기를 가져오지 않아서 울상이 되었어요. 그랬더니 이 악기 같이 쓰자고 이렇게 내밀어요. 너무 마음이 예쁘죠. 옆짝의 손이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는 옆작과의 그런 관계가 조금 풀린 거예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자, 엄마랑 함께 걸었던 이 길이 매일 하굣길에 만난 이 길이 우울했었는데 오늘따라 굉장히 이 길이 달리 보이는 거예요. 아, 내가 걷는 길에 이렇게 떡볶이집도 있었구나. 그리고 이런 가로수가 있었구나 하면서 아이는 예, 행복한 하굣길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엄마와 공원에서 아빠를 기다려요. 그리고 같이 한강에 와서 한강의 불빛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엄마가 얘기해요. 엄마 고향 베트남 다낭에도 한강이 있어. 오, 정말 한강이 있어? 서울에만 한강이 있는 게 아니라 베트남 다낭에도 한강이 있어. 두 강은 서로 큰 바다에서 만난다고 엄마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때 마침 하늘에서 폭죽이 빵빵 하고 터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가 끝나고 그럼 반대로 이렇게 이야기가 시작되면 여기서 이야기가 끝나는 거겠죠. 자, 이건 베트남에 살고 있는 예, 아이의 이야기입니다. 두 도시 아이 이야기. 똑같아요. 학교 가기 싫어. 밤이 두 도시 아이 이야기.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재밌으셨어요?
네, 재미있었어요.
네, 저 이런 책 좀 많이 많이 읽었으면 좋겠어요. 다문화에 대한 관심이 많고 요즘에 난민에 대한 그런 책들도 많거든요. 이 책은 선생님들 그 반에도 다 다문화 가정의 아이들이 다 한둘씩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반에 있는 다문화 친구들을 좀 바라보는 그런 시각을 좀 나랑 똑같은 한국 아이고 내 친구다라고만 그렇게 인식이 좀 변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도시 아이 이야기, 방앗간에 간 사냥꾼 허명원 오늘 두 도시 아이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